안녕하세요, 백두산입니다.
어딘 가는 줄 알았는데 저희 동네로 왔어요.
오늘 오늘 천렵을 나왔어요. 물고기잡이. 어, 여기 강에 가가지고 어, 우리가 물고기잡이를 할 겁니다. 네 명이 왔습니다. 어, 소리샘, 정선 또또, 그리고 동네 어르신하고 총 네 명이 나왔어요. 음, 여기서 천렵을 하는 과정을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추억거리가 하나 생겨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총 네 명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소리샘, 정선 또또, 동네 그 어르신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올해는 김하게는 놔두고 내년에 해야겠다. 김하게는.
와, 물이 아주 맑고 깨끗하고 좋아요. 물소리 들리시죠? 오늘도 즐거운 추억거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 방식 물고기 잡이를 하러 여기 왔습니다. 야, 여기가 우리 동네 반대쪽 동네거든요. 뭐 한 걸어서도 한 삼 분이면 오는 데인데 이런 이런 곳이 있었어요.
이제 본격적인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채비를 해서 이제 잡도록 해, 하겠습니다.
야, 야, 있어야 되는데, 어, 한 마리 있다. 이거 뭐예요? 오, 쭈구리, 쭈구리, 쭈구리. 쭈구리?
쭈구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거 회로 먹는다고? 어, 일단 회로 먹어봐요.
회로요?
저게 물고기 금방 잡힌데 쭈구리라고 그러는데 회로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회로는, 와,
까고났어. 음, 음. 아, 깊다 이거.
지금 이제 눈발 좀 날리고 있고요. 어, 오늘 날씨는 좀 흐립니다. 아, 물소리, 시원한 물소리 들려서 너무 좋아요.
이런데.
옆에는 이제 강 옆에는 갈대가 이렇게 있고요. 우거져 있고, 저 위에도,
아, 그게 지금 눈살이 나는 거예요. 아, 움직이네.
아, 오늘
아, 여기서 넘어지면 큰일 나겠는데?
어, 있다, 있다, 있다.
뭐야? 또 쭈구리야? 야, 이거 어떻게 걸어먹어? 아, 그냥 시간 찍어서?
쭈구리는 그 회로도 먹는답니다. 일단 저도 가서 이제 도와서 한번 잡도록 할게요.
아니, 동물이랑 사는 거야. 이거 하는 거 뭐야?
쭈구리, 쉬리, 지금 잡히는 게 쭈구리, 쉬리가 잡히고 있어요.
뭐 하나에 한 마리 들어있는
어, 오늘 여기는 고기는 많이 없어요. 근데 그래도 오늘 우리 먹을 만큼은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어, 많이는 없는데 한두 마리씩 쉬리하고 쭈구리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쭈구리는 회로 먹을 수 있답니다. 오늘 나중에 수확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 정선 또또님하고 마을 이, 이장, 아니, 그 어르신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연인 프로에도 출연하시고 정선 그 또또님, 그리고 저 어르신이 물고기 잡는데 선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잡아야 되나, 시죠?